우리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하시고 또 바울을 인도해 가시는 그 영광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에게 바울이 던져진 것 같고, 때로는 오늘 본문처럼 로마의 총독 앞에 던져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기어이 바울을 인도하셔서 로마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바울의 뜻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정 가운데 고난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울을 통해서 이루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 입장에서는 사실 그의 모든 사역의 현장에서도 유대인들의 도전이었고 또한 세워진 교회도 유대인의 그 공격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가는 그 길이 점점 유대인의 이러한 압박 가운데 놓여 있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고, 이제 이 사도행전 후반부에 오면 이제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그러한 여정을 아주 자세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바울이 선교하는 여정을 더 쓰기보다는 바울이 로마에 잡혀가서 압송되어 가서 로마에서 재판받는 내용까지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복음이 이런 방법을 통해서도 무엇 되고 있습니까? 복음이 수호되고 전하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로마 총독에게 고발을 당합니다. 진리를 향한 도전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한 도전들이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무너뜨리고 예수를 전하는 자를 이제 잡을 것에 대하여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전하면 고난을 당한다. 예수를 전하면 그러한 박해를 당하고 있는 것이 이 사도행전의 이 시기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도 이 인류 안에 어떤 곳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중국이나 이런 데는 지금도 누군가 복음을 전하면 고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 교회를 보니까 중국 사람이 중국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괜찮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있지만 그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직 그죠, 18살 되기 전에 뿐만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듣고 예수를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예수를 믿는 건 허용이 되지만, 왜냐하면 종교의 자유가 주어져야 한다고 그들이 생각하고 그렇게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것은 안 되고, 그 전한 사람은 분명히 이러한 종교법에 의해서 박해를 받고 있는 것이 지금도 중국, 인도네시아 이런 지역의 많은 곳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오늘 대제사장 아나니아와가 변호사 더둘로를 고용해서 이제 벨릭스 총독에게 고발을 하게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내용이 5절, 6절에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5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인가 계속 퍼뜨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퍼뜨리고 있는 그러한 바울의 죄가 뭐냐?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흩어진 유대인들을 계속해서 소요하고 그들에게 자극을 주는 일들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내용이 뭡니까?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예수라는 이름이 없습니다. 나사렛 이단 이렇게 말하죠. 이들은 이미 나사렛 그러면 그 당시에 가장 나사렛을 대표했던 그 한 사건이 바로 예수라는 인물의 등장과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천하의 유대인들을 소유하고 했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세 번째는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성전을 더럽게 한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바울이 이제 10절 이후에 보면 바울이 이러한 고발에 대한 변론을 하는 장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바울이 주장하는 그 변호는 무엇입니까? 자기는 성전을 부정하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먼저 말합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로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을 하거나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성전과 함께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 유대인들을 천하 각지에서 소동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에 대한 변호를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성전에 대한 변론은 18절에도 나옵니다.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기 위해서 바울은 겐그리아에서 머리도 깎기도 하고 그런 결례를 따라서 그는 모든 사실 율법의 나실인의 규례들을 지켜가면서 그는 선교했고, 또한 예루살렘으로 왜 그렇게 했다고요? 유대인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도 바울은 바로 결례, 성전에 들어갈 모든 예식들을 행한 이후에 성전에 들어갔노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오해했던 헬라인들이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그들이 오해했던 내용들도 사실 이 헬라인들은 그 본문에 보면 성전 그 이방인의 뜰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오해함을 통해서 바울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시아의 에베소에서 온 사람들일 가능성이 있죠. 그들이 지금 그러한 일들을 꾸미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의 변호를 통해서 자기는 성전을 부정하게 하거나 사람을, 유대인들을 소동하게 한 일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예루살렘의 중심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때도 여러분 무슨 문제였습니까? 성전 파괴에 관한 주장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그렇다고 해서 바울 역시 이 성전을 무시하거나 이 성전에 대하여서 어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죠. 이 성전 가운데에서 이 성전을 바울은 무엇으로 생각했습니까? 예, 이곳에서도 복음을 전할 장소라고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그 장소에 들어가서 그 예루살렘이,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했던 것이 바로 바울의 근본적인 성전을 향한 생각이었습니다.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성전이 참 성전이 아닌 것도 다 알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루살렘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장소로서 들어가기 위하여 그는 모든 결례를 지켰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부정하게 하지 않았다, 나는 소요를 일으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가는 곳은 언제나 이러했습니다. 사실 복음이 가는 곳에 소요를 일으키거나 어떤 일들을 교회사 가운데 볼 때 왜곡되지 않은 복음, 왜곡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은 절대 이런 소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고 복음을 사는 사람들은 언제나 복음 앞에, 그리고 겸손했고 그들은 복음 앞에서 날마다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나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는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부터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발하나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기는 구약 성경, 바울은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 그래서 보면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그들이 이단이라고 말하는 도는 어떤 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도예요. 그럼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다 따랐다. 그 도는 자기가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자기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조상의 하나님을 나도 섬겼다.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나는 다 했다. 뭐 했다? 다 믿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된 그 모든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믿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바로 나를 가리키고 있다, 이 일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구약의 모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기록된 모든 성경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인데, 그 소망은 의인과 악인의 뭐가 있다는 거예요? 부활. 여러분, 부활까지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그 앞에 무엇이 다 전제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복음이 전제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복음을 전제하고 있는 결론이 뭡니까? 여러분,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 그냥 여기서 모든 부활이 아니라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다는 것은 부활 때가 되면 명확하게 뭐가 드러납니까? 의인과 악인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 그것이 명확합니까? 명확하지 않습니까? 때로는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때로는 악인에 대한 심판이 이 땅에서는 공의롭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억울하고 답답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건은 결국은 의인과 악인의 모든 완전한 그 부활의 때가 되면 의인과 악인이 갈라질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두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억울하지만, 이 땅에서는 예수 전한다는 사실로 고난을 당하지만 바울은 뭐 하고 있습니까? 인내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변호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변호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울은 자기를 변호하면서 세 번째 뭐라고 말합니까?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왔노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열흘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바울은 내 민족을 구제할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방 교회에서 모아온 헌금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결국은 바울이 항상 살아갔던 그 삶의 그 모습, 구제하는 것과 이웃을 돕는 그 일이 바울의 모든 사실 삶으로 드러나고 있었던 거죠. 만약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전했던 지역에 바울이 자기의 모든 이익을 착복을 한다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니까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면 아마 그렇게 있었던 지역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바울을 고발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바울을 고발하는 바울이 선교했던 지역에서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들을 보면 언제나 언제나 그런 유대교 유대주의자들의 잘못된 신학적인 것 가지고 바울을 비난을 했던 것이죠. 나중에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좀 오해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오해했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모든 자신의 그 선함을 모두 다 그들은 다시금 마음을 고쳐먹고 바울을 영접했다, 바울을 받아들였다라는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 이렇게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주 예수께 받은 소명과 사명 앞에 그는 부끄럽지 않았던 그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방 교회가 예루살렘을 기억했던 이것은 이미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을 때부터 이미 예루살렘을 향한 그의 안타까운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그들을 향하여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거죠. 이런 마음이 자기가 선교했던 선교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 민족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한 그의 사랑이 결국 이러한 자신의 삶으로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정리를 하면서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는 그 변호의 모습을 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결국 여러분 무엇입니까? 성도인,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인 저와 여러분의 삶인 것이죠. 우리는 누구를 소동하게 하거나 또한 하나님의 그 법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의인과 악인이 때로는 구별되지 않고 의인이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이 땅 가운데 성공하고 잘 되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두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자기의 모든 삶의 중심이 자기의 유익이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제하는 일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삶을 살았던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러분 뭐 되더라는 거예요? 변호되더라는 거예요. 변증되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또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변증되어지고 예수 진리는 수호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발의 위기 가운데 바울을 총독 앞에 세우고 그 총독의 신문 앞에 바울이 복음을 변호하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 이 세상은 내가 믿고 있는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나타내기를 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도록 힘썼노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성도인 우리 삶 역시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있지 않도록 복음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